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예, 날씨 너무너무 춥죠? 엄청 춥습니다. 하우스 안은 따뜻한데 음, 밖에는 너무 추워요. 지금 하우스 안에 온도는 이십 도 정도, 음, 지금 한 열한 시, 열한 시 됐거든요. 아침 열한 시 이십 도 정도 되는데 밖에 날씨는 엄청 춥습니다. 예, 감기 걸리시지 않게, 어, 몸 관리들 잘 하시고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제가 신상 아이들 많이 데려왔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 어, 에스메랄다, 어, 에스메랄다 기존에, 어, 에스메랄다 이름표가 어디로 갔을까요? 네, 에스메랄다 이만 사천 원씩 나가는 거고요. 예, 물은 아직 덜 들었어요. 예, 이렇게 물은 덜 들었지만 수입 들어왔던 것보다 훨씬 밥도 많고 얼굴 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정말 사이즈 좋고 이렇게 사이즈 좋은 거 갖다 한 번씩 키워보세요. 정말 목대도 좋고 요거는 자연 군생입니다. 원래 커팅보다 자연, 자연 군생이 훨씬 비싸다고 그랬죠? 예, 이렇게 해서 요거 지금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어, 칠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도 있고 거의 뭐 머리 수대로 엄청나게 많아요. 머리수가 엄청 많습니다. 한번 보세요. 엄청 예쁘죠? 동글동글하니 진짜 예쁜 아이들이고, 음, 기존에 이걸 뭐 제가 많이도 판매도 했지만, 어, 아직도 에스메랄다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가져왔으니까, 어, 못, 구매 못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어, 데려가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에스메랄다 이만 사천 원씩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트로잉, 드로잉 군생 이만 사천 원이고요. 요거는 제가 볼 때, 음, 백봉하고 뭐하고 이렇게 교배해서 나온 것 같은데 지금은 초록초록해요. 근데 이게 물이 드는 거는 아주 빨간 빛 있죠. 빨갛게, 어, 어, 파스텔 그런 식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파스텔이, 어, 아, 그걸 뭐라고, 무슨 색깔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하고 아주 노랗지도 않고, 음, 맑은 색깔로 그렇게 변하는 아이들이고, 요거 이제 물들은 거를 제가, 음, 그거는 밥이 많지도 않고 좀 별로 안 이뻐서 안 가져왔는데, 요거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만 사천 원씩. 예, 드로잉 이만 사천 원 군생이고요.
네, 이 아이는 핑크 뮬리예요. 핑크 뮬리. 잠시만요. 이름표가 저쪽에서 팔이 짧아요. <laughs> 제가 팔이 좀 짧아서, 어, 팔이 짧아서 저까지 갔습니다. 예. 핑크 뮬리는 만 육천 원씩. 너무 이쁘죠? 색감이 지금 많이 들은 아이도 있고 조금 덜 들은 아이도 있는데 지금 햇볕이 어려서 제대로, 어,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저희 색 보정 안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조금 덜 들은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덜 들었고 뭐 금방 들겠죠 뭐. 이렇게, 어, 핑크 뮬리 만 육천 원씩. 사이즈도 좋아요. 이거 지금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뭐 거의 밖으로 다 나갔어요. 음. 그래서 핑크 뮬리 만 육천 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만 원씩이고요. 사과꽃 저번 것보다 훨씬 더 밥이 많아요. 밥도 많고 목대도 좋고. 이거 보세요. 사과꽃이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빨긋빨긋한 게 이쁘죠. 예, 목대도 다 좋습니다. 이렇게. 어. 어, 밥도 많고, 어, 목대도 좋고 물도 더 예쁘게 잘 들었어요. 사과꽃 만 원씩. 음. 사과꽃 만 원씩. 이 아이는 뮤즐리입니다. 뮤즐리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뮤즐리 팔천 원, 삼 두짜리죠. 이렇게. 뮤즐리가 정말 이쁜 아이인데, 음, 이거 아니래, 아니더라도 뭐 큰 거 사이즈 큰 거 나오, 나오면은 요거는 한번 사서 키워보세요. 정말 작아도 이쁘고, 음, 큰 거 키우셔도 괜찮아요. 요거 제가 이거 몇 년 전에 한 거의 한 십 년 정도 됐을까? 그때 정도에 이거를 큰 사이즈를 그때는 엄청 비쌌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음, 근데 아직까지도 이 아이는 거의 뭐 가격대가, 어, 많이 내려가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뮤즐리 팔천 원씩 너무 이쁘죠. 요거는 이제 커팅 군생입니다. 어, 알고 데려가셔야 돼요. 예, 커팅 군생. 그래서 너무 색감이 너무 좋아요. 제 지금 제 그림자에 의해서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 어, 괜찮아요. 예, 뮤즐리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석고립 보사. 예, 석고립 보사 이만 원씩. 석고립 보사. 예. 요것도, 요거는 커팅 군생이고요. 요 밑에서 지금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 밑에 잘 안 보이시죠? 예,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고, 어, 목대도 있고 괜찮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묵은 아이들이라서, 어, 색감이 뭐 빨갛게 물든다든지, 물든다든지 그런 건 아닌데, 어, 그래도 색감이, 어, 이렇게 분홍분홍하게 드는, 드는 아이라 괜찮아요. 석고립 보사. 제가 여름에 이거 많이 팔았었는데 석고립 보사 그때보다도 훨씬 더, 어, 단단하고, 어, 목대도 많이 생겼어요. 석고립 보사 이만 원씩. 예, 이만 원씩 드릴 거고요.
아, 뮬리 진짜 볼 때마다 예쁘네요. 이것도, 어, 오닉스 군생. 예, 오닉스 군생. 요거는 지금 이 만 이천 원씩. 예. 머리 두수는 삼 두, 거의 뭐 삼 두가 많아요. 요거 한 개가 사 두짜리 같으네. 예, 거의 다 삼 두입니다. 다 삼 두. 예. 이렇게 오닉스 군생 만 이천 원씩. 사이즈는 여기 지금 십삼 센티미터 되는 포트에 꽉 찼어요. 다 꽉 찼습니다. 예, 이렇게 오닉스 군생 만 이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 노라입니다. 노라. 와, 이쁘다. 예, 노라. 노라 한번 보세요. 정말 이쁘죠? 이 두짜리고요. 노라 오천 원씩. 아, 노라도 정말 색감이 아주 뭐 빨갛다든지 뭐 보라보라다든지 그런 건 아닌데 연보라, 어, 연보라 그런 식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라서 노라는 뭐 그냥 전 이뻐요. 이 아이는. 지금, 지금 팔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찼죠? 예, 팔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찬 아이들이고, 어, 노라 오천 원씩 드립니다. 어, 이 아이는 마케베니아 금 군생 삼 두짜리고요. 삼 두짜리 이렇게 삼 두짜리 예, 만 원씩. 이 아이도 커팅 군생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어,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연 군생이 잘 안 나온답니다. 그래서 거의가 뭐 커팅이고, 어, 요렇게 해서, 어, 만 원씩 드릴 거예요. 어, 마케베니아 금 만 원씩이고요. 너무 이쁘죠? 삼 두. 색감 보세요. 끝내줍니다. 베르테르 군생 팔천 원씩입니다. 베르테르 군생 팔천 원. 요거 보세요. 정말 이쁘죠? 삼 두. 다 삼 두. 삼 두. 이런 거는 요 사 두. 뭐 어쩌다 보면은 사 두씩, 사 두도 있고, 뭐 삼 두가 거의 뭐 많네요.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요 아이는 설빙. 설빙. 설빙은 이 두짜리도 있고, 요거는, 음, 아이시 그린보다는 조금 더 투명하고 맑은 것 같아요. 색감은 초록초록한데 투명하고 맑아요. 음, 아이시 그린보다는 아이시 그린이 조금 더 백분이 더 하얗게 생기는 것 같고, 설빙, 음, 육천 원씩. 이 두, 요런 아이들은 삼 두, 뭐 삼 두, 사 두 뭐 그렇네요. 어, 요렇게 화분 속으로 쏙 들어간 아이들은 요렇게 군생이가 많이 있는 것도 있고, 사 두, 삼 두, 이 두, 조금 더 큰 아이들은 이 두. 음, 설빙 군생 육천 원씩, 육천 원씩이고요. 아, 이쁘다. 요 보세요. 정야금. 음. 정야금은 만 육천 원씩. 정야금 만 육천 원. 허, 진짜 이거 한번 보세요. 정말 이쁘죠? 어쩌면 이렇게 투명하고 이쁜지. 음.
요거 쫙 놔두니까 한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정말 이쁜 아이고, 음, 정약금. 와, 한여름에도 요 아이들은 타, 잘 타, 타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저는 이건 안 켜봤고요. 농장, 농장주님이 그러셨어요. 이거는 금이래. 내가 금은 잘 타는데요. 제가 그랬더니 아니에요. 이거는 잘 타지 않아요. 그러셨거든요. 그래도 금이다 보니 조금 신경 써서 키우세요. 금, 정약금 만 육천 원씩. 너무 이쁘죠. 아우, 진짜 음, 몇 개, 세 개 정도만 딱, 하나도 이쁜데 세 개 정도만 딱 모둠으로 심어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음. 정약은 만 육천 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레드베리, 레드베리 팔천 원. 레드베리 철화예요. 이 아이들. 어, 다 철화로 엮였죠. 이렇게. 음. 레드베리는 정말, 어, 택배 가는 과정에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져도 버리지, 버리시지 마시고 옆에다 심어 놓으세요. 음, 이렇게 그거는 떨어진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너무 이쁘죠. 잘 포장해서 가도, 어, 뭐 저희 것만 예쁘게 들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몇 개씩은 떨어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택배 가는 중에. 예. 레드베리 팔천 원씩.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네, 이 아이는 호박입니다. 호박. 이름도 참 잘 져요. 호박 팔천 원씩. 예, 이 아이는 많이 어디에 돌아다니지 않는 아이예요. 음. 호박, 이 아이도 이쁘죠. 한번 보세요. 아, 햇빛 때문에 어려가지고 잘 색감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호박 팔천 원씩 엄청 이뻐요. 이것도 지금 팔, 구 센티미터 되는, 팔 센티미터 되는 포트에 꽉 찼습니다. 예. 호박 팔천 원. 네, 블랙 마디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블랙 마디바 만 오천 원씩. 저희 이렇게 삼만 원씩 팔던 건데 만 오천 원씩 지금 들여가시면 어, 많이 저렴하게 들어가시는 거고요. 프릴은 다 이렇게 있어요. 받으시거든 저면 한번 하세요. 예, 저 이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저면 한번 하셨다가 털어가지고 흙 털어내시고, 어, 한 이, 삼 일 말리셨다가 분갈이 하세요. 음, 지금 아직 쪼글쪼글해요. 요거 이제 더 묵어가지고 이렇게 프릴이 더 생기면 더 이쁘죠. 이 프릴 생기면 정말 이쁜 아이들이고, 요거는 제가, 음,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금밭에서 온 아이들이라서 어젠가 그젠가 보내드렸던 거 어느 분한테 아마 그게 갔을 거예요. 잘 보세요. 하나 여기께에 탁 금기가 있는 거 제가 보내드린 분이 있어요. 어느 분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블랙 마디바 만 오천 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가인, 가인은 정말 이쁘죠. 보세요. 먼저 저희가 갖다 판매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쁜 아이들이고 더 컸어요. 많이 화분에. 요거 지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인데 꽉 찼지요. 꽉 찼어요. 꽉 찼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친필 사인이 어, 흉내낼 수 없는 친필 사인이 갑니다. 예, 꼭 확인하세요. 친필 사인 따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가인 친필 사인 따라가는 친필 사인이 가고요. 예, 가인 너무 이쁩니다. 요것도 지금 팔 센티미터 포트인데 거기에 꽉 차서 이렇게 다 찼어요. 이런 거는 조금 더 크네요. 이런 거는 어, 이런 거 조금 더 큰 아이들도 있고, 어, 뭐 그 정도 되는 사이즈들도 있어요. 예, 가인 친필 따, 어, 친필 사인 따라가는 가인이 어, 삼만 원씩. 가격은 아시죠? 여기 써 있지는 않는데 어, 가인 삼만 원. 저희 화면 하단에 좌측에 보시면 가격하고 이름하고 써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가인 삼만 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는 앙떼떼입니다. 앙떼떼. 앙떼떼라는 아이는 사만 원인데 정말 이쁘게 잘생겼죠. 이거 색감 한번 보세요. 끝내주죠. 예, 요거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음. 뭐 십, 음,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 머리 두수는 다 삼 두예요. 요거 머리 두수 하나짜리도 거의 뭐 이만 원 정도 가요. 이거 삼 두짜리인데 지금 사만 원씩 드리면 이건 신상품입니다. 앙떼떼 정말 이쁘죠. 사이즈 좋죠. 이쁘기도 하죠. 아, 하나 딱 갖다 놓으면 색감 좋죠. 갖다 놓으면은 진짜 폼날 것 같아요. 색감이 이뻐서. 요거는 지금 아직 덜 들었어요. 정말 빨갛게 들어요. 엄청 붉게 물드는 아이들이라, 어, 뭐 저도 이제 뭐 육십이 넘다 보니, 어, 이 붉은색이 자꾸 자꾸 그런 게 눈에 확 들어오고 좋아지더라고요. 앙떼떼 사만 원씩 드릴 거고요. 앙떼떼는 여유가 많으니까, 어, 들어오셔서 데려가세요. 앙떼떼 사만 원입니다. 예, 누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누비 이렇게 해서, 어, 지난번에 제가 없어서 못 보내드렸던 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해요. 금방 없어졌었어요. 진짜. 누비는 제가 지금 합식을 한번 해본다는 게 저도 또 시간이 나, 나질 않아서 못 해드렸는데 누비 네 개에 어, 만 원씩 드릴 거고요. 이거 낱개로 사시면 삼천 원씩이에요. 어, 네 개 가져가시면 만 원씩 드리니까 요렇게 해서 한 다섯 개 정도만 합식하셔도 괜찮고, 어, 네 개만 가져가셔서 하셔도 좋아요. 지금 영상 이렇게 여기까지 올려드릴 거고요. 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